네, 안녕하세요, 조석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채널 뜬뜬 프로젝트 핑계고 스핀오프 아, 이달의 계원을 시작합니다. 아, 저는요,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달의 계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그냥 했던 얘기를 뭘 그렇게. 아, 저희는 아침을 든든히 메롱.
동휘는 쉴 때 뭐해? 운동하나?
저는요 엄청 걸어다녀요. 두세 시간 정도 걷는 거예요. 근데 그게 너무 좋아요, 저는. 뭐 어떻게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신호 바뀌면 건너가서 처음 만난 듯이 인사하는 뭐 그거죠. 네. 아, 나는 이게 제일 이상해. 맨날 이거 이런 거 하면서. 네, 안녕하세요. 네. 이달의 계원 이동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 핑계고 <laughs> 시상식에서 아쉽게도 우수상을 놓쳤지만 제가 어, 올해는 정말 맹활약을 해서 어, 정말 그 우수상의 그 기쁨을 안을 수 있도록 큰 웃음, 즐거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유, 네. 기자회견처럼 뭐, 뭐 잘못했나요, 제가? <laughs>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네, 저는 후암동, 동자동 그쪽에서 이제 출발을 해가지고 남산 중턱을 올라와서 이제 명동으로 내려가게 되고 청계천 쪽으로 조금 내려가면서 크게 이제 돌기 시작해요. 광화문 방향으로 꺾어가지고 올라가서 서대문 쪽으로 좀 내려가서 다시 저쪽 그 기찻길 통해 가지고 다시 집 쪽으로 돌아가거나. 저는 정말 여기를 수도 없이 걸었지만 이 길을 지나가면서 한 번도 한마디도 스스로 혼잣말을 해본 적이 없어요.
아, 뭐 공기 좋다 뭐 이- 이런 것도요?
네.
날씨 좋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지만 오늘 아 그래도 저 파란 하늘이 있네요. 파란 하늘이 있는데 특히 이런 날씨에는 그 연령층이 조금 높으신 분들은 많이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네네. 음.
산책의 효능에 대해 <laughs> 얘기하려고 했는데 하지 말라고.
<laughs> 왜냐하면 제가 벌써 좀 지치는 게 있어가지고 지금 여기 언덕을 살짝만 올라오는데 조금 떠들었다고 지금 벌써 좀 정신이 혼미해져서 어 다시 효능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아버지가 이제 제가 이제 연기하는 거를 조금 반대를 하셔가지고 그때 당시에 밖에 나가서 주로 <laughs> 걸을 수밖에 없었고, 왜냐면 집에 있으면 이제 자꾸 마주치면은 계속 똑같은 걸 물어보시니까 어떻게 할 거냐. 걷다 보면 집에 돌아올 때쯤이면은 굉장히 가벼운 마음과 가벼운 몸으로 이렇게 오게 돼서 그게 가장 큰 효능이지 않을까 저는.
근데 얘기해 주신 거 보면 거의 코스가 그래도 한 세 시간?
제가 걸음이 또 그렇게 빠른 편이 아니어가지고 소띠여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산책을 막 빠르게 하면서 내가 이걸 빠른 걸음으로 막, 아, 지금은 빠른 걸음으로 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신호 어, 지금 제가 <laughs> 어, 교통법규를 지금 어길 뻔한 순간이 있어가지고, 네, 정말 하염없이 여기가 그 이제 김삼순, 내 이름은 김삼순의 김삼순 계단. 네, 근데 사실 생각보다 체력이 없는 관계로 이 계단을 막 이렇게 <laughs> 올라가야겠다라는 엄두 혹은 도전 챌린지 의식 이런 거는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굳이 뭐 예, 김삼순 계단이구나 하고 그냥 지나가는. 네, 네. 어, 세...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찍으세요, 찍으세요. 네. 아, 근데, 근데 여기가 지금 무단횡단이기 때문에 그냥 거기서 저를 찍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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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건강하세요. 네, 네. 아, 지금 교통법규 위반 두 번째 위기를 넘기는 순간을 확인하셨습니다. 어, 예의 바른, 어, 재석이 형한테 예의 바른 동생으로서 어, 누가 <laughs> 되는 행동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네, 재석이 형을 위해서, 모두를 위해서 우리가 또 그런 행동을 하지 않았다는 점, 위태로운 순간이었는데 저희가 잘 막아냈다는 점을 또 우리 계원 여러분들, 개주 여러분들, 개주 여러분들이라고 해야 되나? 계원 여러분, 아, 개주는, 아유, 저, 저 착각했습니다. 아니, 얼마 전에 저기 핑계고 처음 나온 거죠, 규현이도 그때. 그때 그 얘기를 하길래 계속 이제 내심 뭐 저희끼리는 같이 있었던 친구들끼리는 불러주면 좋지, 내일 뭐 안 하는데 옷도 다 입었고 전화만 오면 가면 되는데 했는데, 아, 아무런 전화가 없었어서 나중에 이제 확인을 해보니 호시가 아주 멋지게.
진짜로.
저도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어, 나도 좀 이제 용기를 내서 당당하게 그런 곳을 직진을 해보는 어떤 사람이 되어볼까라고 잠시 또 생각을 했지만, 음, 동희야, 너는 세븐틴이 아니잖니. 너, 너는 세븐틴이 아니잖니. 어, 초조해. 네. 그렇게 재밌는 게 안 나왔는데 수많은 오디오의 양으로 승부를 하면 뭐라도 나오지 않을까. 제가 그때 얘기, 말씀드린 카페 저건데 들어갈까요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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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제가 좀 익숙치가 않아요. 지금 이렇게 항상 저는 이 카페에 오면은 그냥 조용히 있다가 가고 뭔가 이, 이 자기적인 어떤 느낌을 참 지울 수가 없어서 잠시 얘기 좀 나눠볼까요? 네. 아이고 선생님, 어휴, 아이고 이뻐요. 네. 좀 쉬고 계신데 좀 저희가 좀 조용히 해야 될 것 같아서 자리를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항상 오면은 이런 데 앉아 있거나 최대한 눈에 안 띄는, 근데 지금 너무 제가 눈에 띄는 모자와 근데 참 아이러니하죠. 모르겠어요. 그렇게 살고 싶은데 어떻게 할까요? 네, 그렇게 살고 싶어가지고 오늘은 좀 다른 자리로 앉, 앉으면 안 될까요? 계원 여러분. 제가 직사광선 포인트여서 그늘진 곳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어디로 갈까요?
아, 마침 음료도 나왔네요.
아, <laughs> 아, 참 이게 참 적응이 안 되는 거예요. 마침, 그러니까 마침 어, 마침 여기 계셨네요.
여기 잠깐 쉬고 계시면 저희 인터뷰할
아, 네네네.
그동안 좀 이제 이야기를 많이 하셨으니 혼자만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아직, 아직, 아직 정정합니다.
아, 그럼 아, 짱짱하세요.
아직 짱짱합니다. 체력 많이 남았습니다. 참, 하, 참, 참 적응이 안 돼. 그러니까 카메라 앞에서 연기를 하는 거는 적응을 했어요. 전혀 신비주의 뭐 이런 게 전혀 아니라 그런 거에 대해서 뭔가 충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지금도 적응이 좀 안 돼서 뭔가 약간 <laughs> 이런 느낌 있죠? 뭔가 약간 <laughs> 핑계고 제작 발표에 나와 있는 이동휘입니다. 어, 재석이 형이랑 같이 얘기했던 그 모교입니다. 모교. 정말 자랑스럽게 말씀하셨던 나는 남산 학번이거든. 너는 안산 학번이잖니? 라고 말씀하셨던 바로 그 남산 드라마 센터가 추억이 많은 곳이죠. 안산 학번이지만 졸업 공연은 또 여기 와서 했어요. 신입생 때 막 그런 기억이 나요. 하늘과도 같이 느껴졌던 선배님들을 정말 그때 다 봤어요. 재석이 형도 그때 오셨었고, 뭐 신동엽 선배님, 뭐 안재욱 선배님, 뭐 정, 황정민 선배님, 유승용 선배님부터 막 그런 분들을 막 보면 저런 사람이 될 수 있을까? 가능은 한 일일까? 막 그런 부푼 꿈을 안고 그분들을 보곤 했었는데 재석이 형하고의 또 깊은 인연이 있기 때문에 자, 한번 전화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내가 뭐 실수했나? 왜 전화 안 받으시지?
어, 연결이 되지 않아. 네. 어, 이상하네요. 뭐 저로 인해서 뭔가 기분 상하시는 일이 있으신 게 아닌가라고 또 초조해지는 또, 또 걱정을 해봅니다. 만약에 오늘 하루 종일 연락이 없다, 한동안은 우울하게 지낼 것 같습니다. <laughs> 네네네. 저의 모습을 또 한 번쯤 돌아보곤 하고.
산책의 효능이네요. 초심을.
아, 그럼요. 아직도 기억나는 게 너무 아름다운 막 김혜자 선생님도 막 오셔서 저기 낙엽이 막 떨어지는 모습을 보면서 김혜자 선생님이 아, 너무 아름답다 하면서 보셨던 게 십구 년 됐나요? 막 그 전의 일이기도 한데 아, 아직도 선명하게 막 기억이 나는 거죠. 네. 그 사람들하고 이렇게 대사를 주고받는다는 게 아직도 굉장히 신비롭고 참 적응이 안 돼요. 아직도. 여기도 괜찮아요. 여기도 이 공원도 조그맣게 돼 있긴 한데 조용하고 제가 중간 점검하는 또 포인트가 있거든요. 이쯤 타이밍에서 좀 고요함을 좀 즐기고, 왜냐면 이제 본격적으로, 아이고 저기, 저기도 고양이가 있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광합성 중인 또 우리 친구가 촬영만 하고 뭐 추루라도 줘야 되는데 나중에 내가 와서 챙겨줄게. 반말을 제가 해버렸네요. 저 친구가 만약에 십 년 이상 살았으면 저보다 어르신인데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네, 네, 네네네. 아무튼 여기를 왜 제가 이제 오냐면 도시의 어떤 느낌들을 딱 마주하기 직전에 여기를 이제 올라가가지고 도시의 느낌들을 보면서 고요함을 좀 즐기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도시로 들어가는데, 아 잠깐만요. 재석이 형 전화 오는 것 같은데. 아유, 큰일 날 뻔했네. 못 받을 뻔했네요. 큰일 날 뻔했습니다. 네, 형님. 네. <laughs> 지금 카메라가 거의 지금 어, 잘못하면 저랑 지금 키스할 정도로 가까운 거리에서, 네, 지금 이달의, 이달의 계원 지금 컨텐츠를 어, 영광스러운 지금 순간을 정말 자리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 형님. 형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너무 갑자기 부담스러우신데. <laughs> 자, <laughs> 네, 알겠습니다. 제가 최선을 다해서 재미있게 한번 꾸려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십시오. 네. 아, 마지막에 재석이 형이 좀 재밌게 좀 해줘라고 <laughs> 하셨는데 뭐 어떻게 뭐 굴러서 내려가는 거라도 뭐 좀. 자, 이제 이동하실까요? 네. 이제부터 진짜 진정한 뭔가 도심 속을, 명동이라는 동네가 아직까지도 늘 좀 뭔가 새로운 느낌이에요. 뭔가 모르게 계속 여행 와 있는 느낌? 특히 외국인들도 많고
캐리어 끌고 있고 다 여행객들이어서 명동은.
프레시가 좀 많이 되는 느낌이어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달의 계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달의 계원입니다. 앞으로는 산책을 하면서 만나는 분들께 공약, 개인적인 뭐 일을 빌미 삼아 어두운 <laughs> 얼굴로 길을 걸어다녔던 제 자신은 핑계고, 제가 존경하는 많은 형들이 사는 모습 보면서도 많이 배웠고 밝은 웃음과 미소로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겠다는 약속을. 뭐랄까요? 네. 사진 찍어드릴까요? 네, 사진. 네, 네, 네.
도망가시는데요?
네. 그러니까 제가 아까 또 포부를 밝힌 만큼 저도 적극적으로 노력을 해봤지만 뭐 원하시지 않는 관계로 네. 또 서로 맞아야 네, 네, 그거 할 수 있죠. 네. 음. 근데 군데군데 참 맛집이 많아요. 오래된 곳이어서 저 때문에 점, 점심도 못 드시고 다 지금.
아침을 든든히 먹었어요.
아침 일부러 먹고 왔어요.
아, 저는 저는 못 먹었는데 정말 메롱만 안 했을 뿐이지.
아, 아침 드셨?
아, 저희는 아침을 든든히 메롱 뭐 메롱만 안 했을 뿐이지 정말 저 순간 너무 당황해서 지금 사실 아메리카노만 세 잔 연속으로 마시고 화장실도 못 가고 지금 네, 이뇨 작용이 지금 안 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어 그리고 허기가 좀 지고 있는데 뭐 컴플레인 같은 거 거는 거 아니고요. 네. 하루 종일 굶고라도 제가 찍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저런 걸 보면 저는 좀 마음의 안정을 느껴요. 왜 빌딩들이 계속 끝없이 있잖아요. 빌딩 숲 속에서 유유히 걷고 있는 제 자신? 그런 거를 되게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뉴요커처럼 막 이 있는 나의 모습.
원래 서울 분이신데 그런 감성에 대한 로망이 있는 게 신기한 것 같아요.
어, 여전히 서울을 굉장히 사랑하고, 아 이것도 너무 콘텐츠가 서울시청 콘텐츠 지금 <laughs> 제가 무슨 I love 서울 뭐 그런 콘텐츠 찍으러 나온 건 아닙니다. 아주 공교롭게도 가는 방향이 시청이어서 뭐, 뭐 서울시하고 협의되어 있는 뭐 그런 거 전혀 아니니까요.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아 그리고 제가 아 여기 하나 진짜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데 있었어. 직장인분들 많을 시간에 붐비거나 줄 서야 될 때 많으면 햄버거 사가지고 저 안에 들어가서 먹고 가는 공간이긴 한데요. 소개해드리고 싶은 공간이 바로 여기입니다. 환구단 시민광장입니다. 환구단 시민광장인데 여기가 또 갑자기 걸어왔던 데랑은 또 상반되는 조용한 공간이죠. 그리고 앉아서 햄버거를 먹으면서 잡념을 떨쳐요. 옛 것과 현대적인 것들이 혼합이 되어 있는 어떤 느낌이 저를 굉장히 좀 감싸준다고 해야 되나? 마음의 안정? 그런 걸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원동력이죠. 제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원동력. 제가 살면서 굉장히 고마운 게 있어요. 그게 저한테 영화랑 산책이에요. 영화랑 산책이 저를 어떻게 보면 살게 해준 거예요. 엄청 고마운 존재예요. 그 얘기를 좀, 좀 큰 시상식에서 하고 싶었는데 네, 여기서 해버린 관계로 다시 또 뭘 준비를 해야겠네요. 그, 그럴 일이 있을진 모르겠지만 네네네. 저만의 공간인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빠져나가서 시청 쪽으로. 아 그리고 맨날 그랬어요. 그러니까 재석이 형이 막 하하 형이랑 이런 데를 많이 돌아다니면서 촬영하신 걸 제가 방송을 통해서 보면서 너무 아쉬운 거예요. 내가 그렇게 걸어다닐 때는 한 번도 못 만났는데 형들을. 아, 그러니까 우연이라도 그렇게 만나면 얼마나 좋을까. 언제 한번 만날까 싶어가지고 걸어다니는 것도 참 그렇고 해서. 네. 근데 형님들이 은근히 아무튼 이쪽에서 촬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여기가 이제 이 시기마다 이제 열리는, 한 번쯤은 타보고 싶은데 엄두가 안 나가지고. 세호 형이면 무조건 했을 텐데. <laughs> 세호 형이면. 아, 이달의 계원 산책의 효능인데 제가 산, 저 썰매 타면서 몸개그 하는 걸 보고 싶으세요? 안녕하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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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방금 지나가면서 어르신이 잘생기셨다고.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어, 어르신들이 보기엔 그러실 수 있죠. 네, 네. 어르신들이 보기에는 그냥 이게 청년이 이렇게 건강해 보이면 잘생겼다고 하시는 거죠. 네. 이목구비가 잘생겼다고 해서 하시는 말씀들이 전혀 아닙니다. 저는 저 자식, 자기 객관화가 정말 잘 돼 있기 때문에. 네, 네. 이쪽으로, 네, 이쪽으로. 네, 네, 네. 덕수궁 저 돌담길 쪽으로 들어가는 게 가장, 네, 네, 네. 아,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사실 마스크도 쓰고 모자도 푹 눌러 쓰고 다니다 보니까 아, 오늘은 조금 조금 더 신경을 썼죠.
에스엔에스에 산책 인증샷 올리실 때 있잖아요.
음. 네네네네.
그럴 때는 아, 오늘 인증샷 찍어야겠다 하고 입고 가시는 거예요?
아, 그럼요. 예전부터 막 사고 싶었던 옷인데 사놓고, 아, 이거 한번 그날 만났을 때 그, 그 만나는 그 친구한테, 그 친구 참 사진 잘 찍는데 한번 부탁해야겠다 이렇게. 음, 그 그럼요. 철저한 계획. 그리고 그 사진 잘 찍는 친구 만나는 날 기분이 되게 좋아요. 사진 못 찍는 친구 만나는 날은 실망감을 감출 수가 없고. 네.
인생 네컷 찍어보셨어요?
한 번인가 찍어봤던 것 같은데 조금 쑥, 쑥스러워가지고. 어, 어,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뭐 우리가 기념해서. 네. <laughs> 어, 소, 어, 또 제가 네. 또 고가의 모자 <laughs> 이리 싸매고 저리 싸매고. 아니, 갑자기 네. 뭐 그런 거 아닙니다. 음. 자랑을 하려고 지금 지갑을 떨어뜨리고 막 그런, 그렇게 수준 낮은 그런 사람은 아닙니다. 제가 뭐 어, 어, 뭐 이런 이런 그런 수준 낮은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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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획적인 그런 사람은 아니고요.
네.
왜 외로워 보이지?
목이 많이 쉬어 보이고, 아, 초조해 보이고, 네, 여러 가지 있는데 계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이렇게 하나요? 네, 네. 음, 음. 자, 하나씩. 네. 별걸 다 해보네요, 정말. 네, 네.
이 코스를 다들 한 번씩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laughs> 원래는 이제 저 뒤쪽으로 광화문까지 해가지고, 왜냐면 요새 광화문에 거기가 되게 잘 돼 있더라고요. 거기를 좀 못 보여드린 게 좀 아쉽긴 하네요. 지금 워낙에 지금, 지금 식사 시간이고 해서 사람이 막 붐비다 보니까
졸업식 꽃다발.
어, 또 아, 참 안타깝네요. 저 정말 그런 사람이 아닌데 졸업이라는 키워드가 저한테 이런 식으로 다가올 줄 몰랐습니다. 정말 핑계고로 한번 나갔다가 말실수를 한 관계로 졸업과의 저의 어떤 끈끈한 어떤 그런 연계성이 생겼는데, 졸업은 인생에 중요하지 않다. 어, 여러분들 인생 사시는데 아무, 아, 또 뭐 몇 분들은 또, 어, 부모님들 불편해하시는 <laughs> 말씀일 수도 있겠지만, 네, 아무튼 졸업 축하드립니다. 네네네. 음. 고생 많으셨어요. 네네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달의 계원입니다.
대한서울상공회의소 앞에 저기 <laughs> 흡연 구역이 되게 크게 있어요. 음. 전혀 저한테 관심이 없으시더라고요. 네. 오늘 은근히 안 춥네? 이런 날 가끔 이제 럭키한 날이 있단 말이죠. 그때는 아무튼 귀신같이 나와가지고 사정없이 걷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한 일주일 동안 또 행복해요. 그날 이후로 막 계속 한파잖아요. 뭐 혼자 이제 그런 생각하죠. 아싸, 걸었다. 그날 걸었다. 아, 다행이다. 이걸로 또 한 일주일을 버티는 그런 게 저한테는 좀 행복인 것 같아요. 네. 아, 마음 같아서는 진짜 삼청동, 인사동 아주 방방곡곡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만약에 그 혹시 누가 빵꾸나거나 만약에 그렇게 되면 뭐 이제 이 차로 땅 따먹기 스타일로 발견하는 재미? 네, 제가 그런 걸 되게 좋아해요. 막 이제 없던 길을 찾아내거나 그냥 누군가가 이렇게 정해놓지 않은 그런 거를 하는 걸 되게 좋아해서.
진짜 이 컨텐츠는 나중에 해외 버전도 가능할 것 같아요.
아, 취소, 취소 그거 취소하시면 안 됩니다. 네, 어, 취소, 취소, 퇴퇴퇴가 아니라 그 나중에 어, 혹시 예전에 해외 이렇게 얘기했더니, 아, 그냥 했던 얘기를 뭘 그렇게 오, 오바를 하세요? <laughs> 이러면 굉장히 난처해지기 때문에, 여러분 혹시 다들 피곤하시거나 너무 추우시면 몇 분은 가위바위보해서 들어가시는 걸로. 네, 이제 하이라이트로 운동 코스로.
<laughs> 좋아요. <laughs>
이빨 꽉 깨무시고 네, 이제 가시면 됩니다. 네. 어, 길이 미끄러워요. 여기 미끄러워요. 네. 어, 여기 뭐 파티 열렸네요. 네. 비둘기 클럽이 지금 어, 뭐 음악만 안 나올 뿐이지 뭐 뜨겁네요. 재석이 형이랑 저 처음으로 씨에프 현장에서 만났을 때 제가 이제 씨에프 단역으로 재석이 형이 모델하시는 고려은단 씨에프로 기억이 나는데 편지도 써가지고 막 갔었고 뒤에서 서 있을 수 있다는 것만 해도 너무 감사하고 벅찬 감정이었고 지금 저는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형님을 따라서 더 좋은 사람, 더 좋은 배우가 되도록. 아, 지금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서 건방지게 지금 주머니에 손을 넣고 있는데 지금 거의 예비군 훈련 수준입니다. 아홉 시에 모여서 지금까지 공복에 지금 걷고 있고요. 지금 이제 결국은 이렇게 자 보시면 아까 처음 만났던 데가 저기잖아요. 별거 아니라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그런 코스지만 우리 이달의 계원 이 컨텐츠가 잘 돼서 많은 분들이 어? 이게 바로 이동휘 코스래 <laughs> 해가지고 뭐 오다 가다 만나면 반갑게 인사하고 그런 시간이 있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네. 어, 또 갑자기 또 따뜻해졌네. 음. 아침부터 지금까지 제가 한번 시간을 좀 볼게요. 아, 한 시 반입니다. 음.
저희가 엔딩으로 준비한 게 있는데.
아, 예, 예. 뭐, 뭐가 했죠?
저는 추형록 피디고요. 이거는 계원록이거든요. 같은 록자 돌리기라서 제가 전달드리게 됐는데
아,
오늘 첫 번째 이달의 계원 첫 번째 주자님인데 어떠셨는지.
성함이, 네. 성함이 추형록?
네, 록 같은 록
아, 계원록을 전달해 주신다는 그냥 힙합 같은 느낌인가요, 지금?
라임
라임으로? 아, 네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네네.
첫 번째 자기 적어주시면 돼요.
구름 과자 타임을 가진 분인데 굳이 지금 제 이름은 추형록이고 이건 계원록이기 때문에 잠깐 정신이 혼미해졌습니다. 자, 뭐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리자면 글씨가 개발 세발인 점 좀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추형록 님이 주신 계원록의 첫 페이지를 장식할 수 있었다는 거 정말 너무 영광스러운 일인 것 같습니다. 쭉 쌓여져서 일단 열두 명이 되겠네요. 연말에 다시 한번 또 소개하면서 한 번 더 언급될 걸 생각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돌아가시는 뒷모습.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아, 이제 좀 적응이 되네요. 네, 네. 괜히 제가 어, 산책이라는 경솔한 뭐 얘기를 꺼내는 바람에 이렇게 함께 시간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상반기에 뭐 개봉할 영화, 드라마 쑥스럽지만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그때 가서 또 인사드리고 싶고 또 다른 재미를 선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건강하세요. 네, 마침 신호가 바뀌었네요. 네. 뭐 오디오는 확실하게 제가 오늘 아, 빈 곳이 없도록 채워넣은 것 같아서. 네네. 네, 네. 아, 네, 죄송합니다. 네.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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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줬는데?
정말 이 외로운 세상에 함께 걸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저는 핑계고와 함께 걷겠습니다. 다음 주자에게는 실내 컨텐츠 위주로. 배고파요? 누구예요? 이동휘? 이동휘? 동희 형이요? <laughs> 어휴. 유독 이번 겨울이 많이 추운 것 같아요. 작년보다.
정말 꿈만 같네요. 정말 꿈만 같아. 아침부터 나와서 저만이 맨날 이렇게 혼자 쓸쓸히 걸었던 거리를 이렇게 걸어보니까 참 신기하고, 네. 이렇게 들고 다니니까 그 가이드 하는 분 같네. 가이드.